어머니, 혹시 오늘도 해가 지는 게 무섭지는 않으신가요? 남들은 다 잘 자는 이 고요한 밤에 왜 나만 뜬 눈으로 천장만 보고 있어야 하는지 서러워 눈물 훔친 적 없으신가요? 시계 초침 소리는 왜 이리 크게 들리는지, 옆에서 속 편하게 코까지 골며 자는 남편을 보면 괜히 화가 치밀어 오르기도 합니다. 어머니, 제가 그 마음 너무나도 잘 압니다. 저도 저희 어머니가 새벽 3시에 거실을 서성이며 찬물 한 잔 마시고 다시 방에 들어가 눕기를 반복하시는 모습을 볼 때마다 가슴이 미어지거든요. 나이가 들면 당연히 잠이 줄어드는 거라고, 늙으면 다 그런 거니 그냥 참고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셨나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잠을 못 이루는 건 마음이 약해서도 아니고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도 아닙니다. 단지 여러분의 뇌가 밤에 쉬는 법을 아주 잠시 잊어버렸을 뿐이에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하버드와 예일대 등 세계적인 연구소에서 증명된 천연 숙면 비법으로 오늘 밤부터 당장 8시간 통잠 자는 기적을 맛보게 되실 겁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온몸이 매 맞은 것처럼 묵직하고 무거웠던 적 많으시죠? 낮에는 멍하니 앉아 있다가 텔레비전을 켜놓고 나도 모르게 졸게 되는데 막상 밤이 되어 침대에 누우면 정신이 말동무라도 부르듯 번쩍 드는 그 고통. 이러다 치매라도 오는 거 아닐까? 내 머릿속에 큰 병이 생기는 거 아닐까 하고 남몰래 불안해 하셨을 거예요. 자식들 걱정할까 봐 말도 못하고 괜히 짐이 될까 봐 혼자 참아오셨던 그 긴 세월, 오늘 제가 다 보상해 드릴게요. 제가 딱 하나만 약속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밤마다 뒤척이던 그 지옥 같은 시간을 끝내고 아기처럼 깊은 잠에 빠져서 10년 전 기력을 되찾는 비결을 하나도 빠짐없이 싹 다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오늘 소개할 이 음식들은 우리 몸 안에서 스스로 잠을 부르는 천연 호르몬을 무려 300%나 끌어올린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잠을 잘 자는 법이 아니라 지친 여러분의 뇌와 몸을 다시 젊게 만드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지금 당장 종이랑 펜 준비하세요. 평생의 숙원이었던 꿀잠의 문이 지금 활짝 열립니다. 자, 어머니들, 우리가 왜 잠을 못 이루는지 그 진짜 이유부터 알아야 합니다. 원인을 알아야 해결도 할 수 있으니까요. 우리 뇌 속에는 잠의 스위치라는 게 있습니다. 전문 용어로는 송과체라고 부르는 곳에서 멜라토닌이 나와야 하죠. 그런데 60대가 넘어가면 이 멜라토닌 분비량이 20대의 절반 이하로 뚝 떨어집니다. 가장 큰 의학적 원인은 바로 뇌의 온도입니다. 잠이 잘 오려면 밤에 우리 몸속 중심 온도가 1도 정도 뚝 떨어져야 합니다.
미국 수면재단의 연구에 따르면 숙면을 취하는 사람들은 자기 직전 심부 체온이 급격히 하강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우리 어머님들은 갱년기를 지나며 호르몬이 변하고 혈관의 탄력이 떨어져서 뇌가 밤에도 식지 않고 계속 뜨거운 상태로 유지됩니다. 뇌가 뜨거우니 눈은 감고 있어도 머릿속은 대낮처럼 깨어 있는 거예요. 겉으로는 춥다고 이불을 덮으시면서도 속에서는 불이 나는 것처럼 답답해서 자꾸 뒤척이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실제 한 분의 인터뷰를 들어보겠습니다. 경기도 용인에 사시는 66세 이순자 어머님의 이야기입니다. 이순자 어머님은 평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한 번 잠자리에 들면 기본이 2시간 뒤척임이었어요. 낮에 손주들 보고 집안일 하느라 몸은 천근만근인데 정작 누우면 머릿속에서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나는 거예요. 가슴은 답답하고 발바닥은 뜨겁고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좋다는 영양제 다 먹어봐도 소용없었는데 원장님이 알려준 뇌 온도 조절 식단을 시작하고 보름쯤 지났나? 어느 날 아침에 눈을 떴는데 창밖으로 햇살이 비치더라고요. 세상에 내가 밤에 한 번도 안 깨고 잔 게 몇 년 만인지 몰라요. 머리가 너무 맑아서 날아갈 것 같았죠. 어머니, 이순자 어머님이 겪은 기적, 여러분도 충분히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세계적인 연구기관이 주목한 우리 주방 냉장고 속 보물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잠을 부르는 마법의 재료 첫 번째는 바로 뇌의 열기를 식혀주는 피스타치오입니다. 어머님들, 견과류 몸에 좋다고 매일 챙겨 드시죠? 그런데 종류마다 하는 일이 다 다릅니다. 미국 루이지애나 주립대학교 연구팀의 발표에 따르면 피스타치오는 모든 견과류 중에서 천연 멜라토닌 함량이 압도적으로 높다고 합니다. 잠 못 이루는 뇌는 밤에도 멈추지 않고 쌩쌩 달리는 자동차와 같습니다. 이 폭주하는 자동차를 멈추게 하는 브레이크 역할을 하는 성분이 바로 멜라토닌과 마그네슘입니다. 저녁 식사를 마치시고 2시간 정도 지난 뒤에 피스타치오 딱 10알만 천천히 꼭꼭 씹어 드셔보세요. 그 고소한 맛이 뇌의 긴장을 사르르 녹여주고 뜨거웠던 뇌 온도를 낮춰주는 훌륭한 냉각수 역할을 해줄 겁니다. 두 번째 보물은 다리 저림과 불안한 마음을 잡아주는 감태와 김입니다. 한국식품연구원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제주 바다의 감태 속에 들어있는 플로로탄닌 성분은 뇌의 가바 수용체를 활성화하여 수면의 질을 높인다는 사실이 입증되었습니다.
밤에 누우면 다리가 근질근질하거나 벌레가 기어가는 것 같고 쥐가 날 것처럼 저릿해서 자꾸 깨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이건 우리 몸에 미네랄이 부족해서 신경이 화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 비싼 보약을 드시기 전에 오늘 저녁 반찬으로 소금기 없는 구운 김이나 감태 한 장을 꼭 챙겨보세요. 바다의 풍부한 미네랄과 숙면 성분이 어머님들의 예민해진 신경을 부드럽게 달래주고 깊은 잠의 세계로 인도할 겁니다. 세 번째는 가슴 속 응어리진 화와 열을 가라앉히는 샐러리입니다. 영국 노팅엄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샐러리에 함유된 아피제닌 성분은 뇌세포의 염증 수치를 낮추고 신경을 안정시키는 강력한 효과가 있습니다. 어머니들, 자려고만 누우면 왜 옛날 서러운 생각이나 자식들 앞날 걱정이 갑자기 올라오면서 가슴이 답답해질까요? 그건 심장의 열이 머리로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샐러리는 이 열을 아래로 내려주는 역할을 하죠. 저녁 시간에 샐러리를 생으로 아삭아삭 씹어 드시거나 연하게 차로 우려 마시면 가슴 속 답답함이 뚫리면서 몸이 편안하게 이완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다른 사례를 하나 더 소개해 드릴게요. 부산에 사시는 64세 김정숙 어머님의 인터뷰입니다. 나는 밤마다 가슴이 두근거리고 누가 쫓아오는 것처럼 불안해서 잠을 못 잤어요. 그런데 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샐러리랑 감태를 꼭 챙겨주더라고요. 처음엔 향이 강해서 먹기 힘들었는데 일주일 정도 꾸준히 먹으니까 신기하게 가슴 두근거림이 사라졌어요. 마음이 편안해지니까 잠도 스르르 오더라고요. 이제는 저녁마다 샐러리 챙겨 먹는 게 제 하루의 가장 중요한 일과가 됐답니다. 어머니, 지금 이 정보가 얼마나 과학적이고 확실한지 믿음이 가시나요? 잠 못 자는 고통은 겪어본 사람만 압니다. 주위에 똑같이 고생하시는 친구분들, 자매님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그분들에게 잠 한번 푹 자게 해주는 것보다 더 큰 선물은 없을 겁니다. 좋은 정보는 나눌수록 나에게 복으로 돌아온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아들이 더 좋은 건강 소식을 들고 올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아들이 알려주는 대로 딱 3주만 저랑 약속하고 실천해 봅시다. 첫 번째 1주차에는 오후 2시 이후에 카페인을 완전히 끊어야 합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카페인이 우리 몸속에서 완전히 대사되는 데는 60대 기준으로 12시간 이상이 소요될 수 있다고 합니다.
낮에 마신 커피 한 잔이 어머님의 새벽잠을 훔쳐가는 도둑이 될 수 있어요. 대신 따뜻한 보리차나 대추차를 드시면서 몸을 따뜻하게 보호하세요. 2주차에는 저녁 식탁의 구성을 바꾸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김과 샐러리를 매일 저녁 반찬으로 올리시고 잠들기 전 출출할 때 피스타치오 열알을 보약이라고 생각하고 챙겨 드세요. 이건 배를 채우는 음식이 아니라 어머님의 지친 뇌에 영양분을 주는 시간입니다. 뇌에 좋은 재료가 들어가야 멜라토닌이라는 잠의 요정도 힘을 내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3주차에는 온도의 기적을 체험할 시간입니다. 일본의 유명한 수면 전문의인 니시노 세이지 교수는 발의 온도를 높여 심부 체온을 낮추는 것이 숙면의 핵심이라고 강조합니다. 잠들기 90분 전 대야에 따뜻한 물을 받아 발만 15분 담그는 족욕을 꼭 하세요. 발이 따뜻해지면 혈관이 확장되면서 뇌에 몰려있던 뜨거운 열기가 발끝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러면 우리 몸의 중심 온도가 내려가면서 뇌는 자연스럽게 숙면 모드로 들어갑니다. 한 가지 더 정말 중요한 당부의 말씀을 드릴게요. 어머니, 침대 머리맡에 스마트폰은 제발 멀리 두세요. 그 작은 화면에서 나오는 파란 불빛은 우리 뇌에게 지금 낮이야, 깨어 있어야 해 라고 거짓말을 합니다. 소중한 잠의 호르몬을 다 쫓아버리는 주범이죠. 대신 오늘 고생한 나를 위해 조용하고 낮은 음악을 틀어놓거나 어두운 조명 아래에서 하루를 정리해 보세요. 어머니, 지금까지 평생 가족들 뒷바라지 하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식들 아플 때 밤새 물수건 갈아주며 간호하고 남편 기운 없을 때 고기 반찬 하나라도 더 챙겨주시느라 정작 어머님 자신은 돌볼 시간이 없으셨잖아요. 이제는 어머니 차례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음식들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음식이 아닙니다. 그동안 고생하신 어머님의 지친 영혼과 뇌에 드리는 휴식이라는 소중한 선물입니다. 오늘 밤 눈을 감고 베개에 머리를 대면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오늘 하루도 참 잘 살았다. 정말 고생 많았다. 이제는 편히 쉬어도 된다. 세상 모든 걱정은 내일의 나에게 맡기고 지금은 오직 나만의 평안을 찾자. 어머니가 푹 주무셔야 온 집안에 생기가 돕니다. 어머님이 환하게 웃으셔야 자식들도 마음 편히 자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방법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수십 년간 굳어진 습관이 하루아침에 바뀌지는 않으니까요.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 못 잤다면 내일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어머님은 그럴 자격이 충분하신 귀한 분이니까요. 어머니, 진심으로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오늘 밤은 정말 구름 위를 걷는 것처럼 포근하고 평안한 밤 되실 거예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통잠 주무시고 내일 아침 활기찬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히 주무세요. 사랑합니다.